가득 메운 서포터들이 큰 성원을 보내고 있습니다. 오늘 밤은 날씨가 좋아서 선수들이 경기를 치르는데 큰 어려움은 없겠습니다. 오늘 경기 샤우팅의 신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킥오프합니다. 던지기입니다. 측면으로 잘 보고 들어갔습니다. 크리스티안 에릭센. 자, 역습인데요. 앞으로 찔러줍니다. 기회입니다. 슛! 골포스트에 걸립니다. 전방으로 길게. 공중으로 스루 패스. 키퍼가 잘 나왔습니다. 크리스티안 에릭센. 길게 연결하는 패스. 자, 왼쪽 봤어요. 끊었습니다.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끊어냅니다. 찔러줍니다. 슛! 아, 골키퍼 막았어요. 잘 막아냈습니다.
멋진 선방 보여주네요.
덴마크 대처가 좋았습니다.
먼저 좋은 공격을 펼쳤지만 상대 역습에 슈팅까지 허용했어요. 항상 이런 역습 상황을 염두에 두고 있어야겠죠.
던지기. 올렸죠? 헤딩! 선방입니다. 볼을 쫓아갑니다. 덴마크 안전하게 걷어냈습니다. 길게 찔러줍니다. 자, 카운터 시도. 흘러나왔습니다. 어디로 보낼까요? 덴마크 여기서 반칙을 얻어냈습니다.
키퍼의 좋은 수비.
이걸 막아내나요? 멋진 선방입니다.
오른쪽 측면 올라갑니다. 스루 패스합니다.
아, 볼 잘 들어갔습니다.
슈팅! 골! 제대로 보고 노린 슈팅. 수비수를 뚫고 골대로 들어갑니다.
키퍼 입장에서는 막기 힘든 슈팅이었어요. 정확한 볼 컨트롤이 빛을 발했네요.
1대0 선제골로 앞서 나가는
한 골을 터뜨렸으니까 선수들도 조금은 여유가 생길 텐데요. 어떻게 하면 좋은 플레이로 이어갈지가 중요해지는 대목입니다.
연결이 안 되는군요. 뒷공간을 노립니다. 공간을 노립니다. 자, 과연 아, 넘어집니다. 페널티킥 선언.
이야, 이건 걸었어요.
덴마크 페널티킥을 얻습니다. 주심에게 항의를 해보는데요. 하지만 인정되지 않습니다. 어떻게든 리드를 지키고 싶을 텐데요. 득점에 성공하면서 동점을 만들었습니다. 침착하게 잘 쳤습니다.
키퍼의 심리를 잘 파악했어요. 반대쪽을 잘 찔렀거든요.
덴마크 이렇게 다시 쫓아갑니다.
득점 후에 상대가 집중력이 흐트러진 틈을 잘 노려서 골을 넣었어요.
아직까지는 돌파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스루 패스, 스루 패스, 온사이드.
자, 오른쪽 봤어요. 뒷공간으로 빠졌어요. 끊어냅니다. 덴마크 돌파구가 필요한 상황.
뒷공간 노리는데요.
슛! 골! 역전에 성공합니다.
그렇습니다. 주는 선수와 받는 선수 간의 완벽한 호흡이 득점으로 이어졌어요.
덴마크 드디어 한 골 앞서 나갑니다. 주위를 살핍니다. 역습입니다. 여기서 전반전 끝났습니다. 후반전 시작됐습니다. 공간으로 패스. 띄워서 주는데요. 줄 곳을 찾습니다. 자, 수비가 붙은 상황에서 드리블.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받을 수 있을까요?
마지막으로 열렸습니다. 찬스입니다. 슛! 골포스트를 맞춥니다. 골! 들어갔네요. 두 골 차로 도망갑니다. 빠른 반응으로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위치 선정이 굉장히 좋았어요. 세컨 볼을 예상하고 미리 자리를 잘 잡고 있었죠. 저건 운이 아니라 실력입니다. 예상을 못했다면 옵사이드에 걸렸겠지만 자신과 수비의 위치까지 침착하게 고려했다는 거니까요. 아, 훌륭해요.
덴마크 이제 두 골 차로 리드합니다.
덴마크로서는 계획대로 경기를 풀어나가고 있어요. 오늘은 움직임이 상당히 가벼워 보이는데요.
패스 올렸어요. 길게 찔러줍니다. 돌파구가 필요한 상황.
공간으로 패스합니다.
에릭센 주위를 살핍니다. 찬스가 옵니다. 찔러줍니다. 치고 올라갑니다. 스루 패스.
이야, 흐름 좋아요.
헤더!
아,
위협적인 슈팅. 위험한 상황이었지만 역습을 잘 막았습니다.
역습에 뛰어난 팀을 상대할 적에는 항상 역습을 염두에 둬야 합니다. 그래야 역습이 들어오더라도 당황하지 않으니까요.
길게 보내는 패스. 끊었습니다. 스로인 끊었습니다. 공간을 노림 슈팅!
하!
좋은 스루 패스였지만 골로 연결되진 않습니다.
하나하나 만들어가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찔러주는 패스 굉장히 효과적이죠.
길게 연결하는 패스. 끊었습니다. 연결되지 않았습니다. 크리스티안 에릭센. 어디로 보낼까요? 뒷공간으로. 슛! 골! 세 골 차입니다. 이대로 승부가 결정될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이 정도의 완벽한 스루 패스라면 이건 무조건 넣어줘야죠.
덴마크 세 골 리드합니다. 크리스티안 에릭센 끊어냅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에릭센 키퍼가 처리합니다. 자, 반격 기회입니다. 열렸어요. 수비가 붙어줍니다. 온사이드. 들어가 볼까요? 혼자서 돌파합니다. 돌파구가 필요한 상황.
찔러주는데요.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에릭센 앞으로 찔러줍니다. 연결되지 않습니다. 지금은 조금 무리한 플레이였습니다. 크리스티안 에릭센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받을 수 있을지. 전방에 노마크 찬스. 줄 곳을 찾습니다. 뒷공간으로 패스가 조금 길었네요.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부심의 깃발이 올라갑니다. 종료!